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LSAM 개발에 성공했다는 보도를 보셨을 텐데요. 엘샘은
Long range, surface to air missile.
네, 우리나라 말로 먼 거리를 하늘로 향해 나가는 미사일이란 뜻이니 줄여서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엘샘에서 두 종류의 미사일이 공개되었는데요. 하나는 에이비엠이라고 하는 탄도탄 방어용이고 다른 하나는 에이에이엠이라는 항공기 방어용입니다. 그런데 이 두 미사일의 요격 고도가 특이합니다. 하나는 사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다른 하나는 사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 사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미국의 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소 요격 고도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아예 우주로 나가는 에스엠 쓰리도 백 킬로미터라는 최소 요격 고도가 있고 러시아의 에스 사백은 사십 킬로미터 이상에선 활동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대공 미사일에 노는 물, 아니, 노는 하늘이 다른 이유는 뭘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학창시절 보셨던 지구과학 교과서 잠깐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공기에 둘러싸여 있고 이 공기는 다시 여러 층으로 나뉩니다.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다들 기억나시죠? 각각의 고도는 그림과 같은데요. 앞서 탄도탄 방어용 미사일과 항공기 방어용 미사일이 고도 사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나뉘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것을 대기권 그림에 대입해보면 보이십니까? 중간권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상하로 나누어지는군요. 그러니까 탄도탄 방어용은 중간권 이상을, 항공기 방어용은 성층권 이하에서 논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엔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각 대기권에 무슨 비밀이 있는지 좀 더 알아봅시다. 대류권은 모두 잘 알고 계시니 성층권, 중간권, 열권만 비교해봅니다. 먼저 자연현상입니다. 성층권에는 오존층이 존재하고요. 중간권에는 별똥별이, 열권에는 오로라가 유명합니다. 다음은 기온 변화인데요. 성층권에선 기온이 점점 오르고 중간권에선 다시 기온이 점점 내려가다가 열권에선 다시 기온이 점점 상승합니다. 이렇게 심한 온도 변화는 목표물을 탐지, 추적하는 센서에 영향을 줍니다. 이번엔 공기 밀도인데요. 이것은 고도가 높을수록 공기가 희박할 것이라는 건 다 잘 아실 테지만 공기가 희박하다는 건 기존에 사용하던 자세 제어 장치를 사용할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지대공 미사일들이 왜 서로 노는 하늘이 다른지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결론은 각 미사일이 활동하는 영역의 환경이 서로 다르고 그래서 각각의 영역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목표물은 생각하지 않은 단순히 사용 환경만 살펴본 것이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